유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한화생명 e스포츠와 페이소스 경기도 제가 리뷰를 해드렸는데, 제가 이번에 리뷰해드릴 경기는 락스랩터스 대 스카이의 경기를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에 오시는 분들이 또 락스랩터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성심성의껏 <laughs> 리뷰를 하려고 준비했었고요. 락스랩터스 대 스카이의 경기는 참 어떻게 보면은 신기한 게, 먼저 1패를 당한 프로팀인 락스랩터스, 그 다음에 먼저 1승을 한 아마추어 팀인 스카이팀이 맞붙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락스랩터스는 지면 시즌 아웃입니다. 끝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경기였었고, 스카이팀 입장에서도 아마추어 팀이지만 좋은 경기를 보여줬었기 때문에 락스랩터스를 한번 잡아보자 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었던 경기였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뭐 물론 다 결과는 아시겠지만 지금부터 그 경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락스랩터스 대 스카이의 경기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트랙 픽은 이런 식으로 픽이 됐는데, 에이스 결정전이 또 재밌는 게 전 이게 사실 좀 기대가 됐어요. 한화생명 e스포츠 대 페이소스의 에결보다 저는 사실 여기 에결이 기대가 됐었던 게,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이 에결 트랙으로 선정이 돼서 이거 에결까지 가면 정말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에결은 안 갔죠. 자, 밴 픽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스피드전 밴 픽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먼저 픽을 보면 재밌어요. 남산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어려운 건데, 저희가 밴 픽할 때 코인 토스를 하거든요. 선을 정합니다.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데 락스랩터스가 코인 토스에서 선을 가져갔어요. 그런데 그럼 보통 지금까지의 경우들을 보면 먼저 선공을 가져갔을 때는 스피드전 쪽으로 선ban 선pick을 합니다. 왜? 보통 스피드전에서 승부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그런데 락스랩터스는 아이템전 선ban 선pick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스피드전 선ban 선pick을 넘겨줘요. 그러다 보니까 스카이팀이 남산과 감시탑을 선택하고 락스랩터스가 병마용과 문숨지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게 상황이 되게 재밌습니다. 보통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잘하는 팀은 뭘 밴하죠? 남산고가. 그죠? 남산고가를 밴하죠. 지금까지 많이 그래 왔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랜덤으로 두바이까지 밴이 됐어. 와, 그러면은 거의 운동장은 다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스카이팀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뭐 예상이 되는 밴 픽을 했습니다. 부빙 마왕. 뭐 이것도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됐었던 상황인데, 스카이팀 입장에서도 여기서 뭐 두바이가 말고 다른 게 좀 됐었으면 어땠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었을 텐데, 뭐 감시탑이나 이런 게 밴됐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스카이팀이 감시탑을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어서 뭐 여기서는 뭐 상황상 픽을 하긴 했었지만 랜덤 자체가 두바이가 됐고, 이게 두 팀 다 좋았을지 락스팀 입장에서는 별로 좋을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운동장이 밴됐으니까 좋았을 수도 있고, 이건 뭐 락스 감독인 박인재 감독이 잘 알겠지만 보통 운동장형을 싫어하는 스피드전 강팀은 두바이 이런 게 밴되면 좋은데, 약간 들리는 소문은 박인재는 별로 안 좋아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나중에 개인 방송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피드전은 락스랩터스가 남산을 풀었어요. 남산을 푼 거예요, 이건. 그러면 보통 왜 풀까요? 이걸 한번 생각해야 돼. 이건 낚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남산이 랜덤에서 밴되거나 뭐 다른 걸 기대할 수도 있었는데 어찌됐든 풀었다라는 건 상대팀 보고 선택하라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본인들이 자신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락스랩터스는 남산을 풀면서 스카이팀이 픽을 해주길 바랬을 겁니다, 이거는. 그러면서 거기에 걸려들었고, 뭐 지금 뭐 누군가도 말씀을 하시는데 아마 연습 과정에서 락스랩터스는 남산이 승률이 좋았지 않았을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남산을 오히려 스카이팀이 가져가줍니다. 요거는 약간 걸려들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기도 해요. 이건 약간 밴 픽 싸움에서 진 거라고 보여지죠. 그러면서 병마, 감시탕, 문순지까지 이어지는 1세트가 이어지는데 1세트 경기들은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경기를 한번 차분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우선 첫 경기 신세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는 변수가 무조건 있는 트랙, 누구에게도 유리한 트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두 시즌째 쓰이고 있고 정말 많은 선수들이 오랜 시간 연습을 하고 있는 트랙이기 때문에 변수가 가장 많을 수밖에 없는 트랙, 운동장만큼이나 변수가 있는 트랙, 유리한 팀은 없다라고 봐요. 우선 재밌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 역시 신세계에서 관전 포인트는 뭐겠어요? 뭘까? 그렇지, 붓을 탄 김응태. 저는 이것도 되게 의미가, 이게 당연히 가장 눈에 띄는 점이고, 그런데 저는 조금 더 다르게 본 게 뭐냐면은, 자, 이재혁 선수가 이온을 탔어요. 원래 여러분들 뭐 연습방 때도 봤고 지난번 경기에서도 확인했지만 이재혁 선수가, 저는 사실 이재혁 선수와 컬러가 맞나, 과연 그 켈베로스가 이재혁 선수의 컬러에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약간 뭐 성공을 했든 성공을 하지 않았든 여러 가지 전략을 준비해와서 카트바디의 변화를 좀 이것저것 많이 주는 팀이 또 락스 랩터스인데, 이재혁 선수가 이번에는 이온을 타고 나왔고 얼만큼 이 이온을 타고서 좋은 주행을 보여줄 것이냐가 제가 조금 집중하는 포인트였었거든요. 이날 경기가 어찌됐든 락스가 승리를 했으니까 조금 많이 좀 잘 먹혀 들어갔죠, 스카이 팀에게는. 매번 뭔가 준비를 해오고 오는 락스 팀이어서 우리 옵저버도 아니 김응태가 붓을 타고 있어 이러고 신기해서 잡고 있죠. 이거 무슨 일이야 라는 생각으로 여기서 윤정현 선수가 휘청휘청 거리면서 여기 약간 팀 윤서랑 같이 좀 몸싸움이 일어났고, 야 요거 붓 아니었으면 부딪혔을 수도 있지 않겠어? 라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해봅니다. 좀 밀어줄게. 붓하고 잘했으니까. 자, 윤정현 선수는 초반에 그러다 보니까 8등 고정까지 쳐줬고, 여기서 저는 최연소 선수를 좀 칭찬해주고 싶어요. 3대1로 싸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이하 문진영, 유관영, 윤정현 선수 좀 거리 차이가 있고, 최연소 선수가 여기서 그래도 같이 싸워주면서 버텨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좀 최연소 선수를 미리 좀 과감하게 공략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과를 모르는 상태로 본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유리하긴 한데 최윤서가 워낙 주행이 좋으니까, 자, 여기까지도 저는 최윤서 선수한테 좀 집중을 합니다. 락스 선수들 주행 좋잖아요. 이재혁 선수 뭐 치고 나가면 말도 안 되고 말도 안 되게 사실 잘하는 선수고, 이재혁 선수는.
이거는 충분히 유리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에요.
여기서 한승철 선수도 같이 잘 따라가 주면서 어찌됐든 순위 유지를 잘 하고 있거든요.
개인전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엔 중에서 원투를 만들어내는데
근데 이 상황은 사실 어떤 팀도 유리하다 불리하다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포지션 자체도 지금 다 비슷비슷하고 뭐 8등 윤정현 선수가 조금 멀긴 하지만 어찌됐든 아직까지는 뭐 몸싸움 한두 번의 순위 이거 다 뭐 바뀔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부터 생각지도 못했었던 장면이 좀 나옵니다. 먼저 이재혁 선수가 일명 삽을 먼저 퍼요. 웬만하면 상위권에서 삽 안 푸는 선수인데 삽 한번 푸고 이재혁 선수 떨어져 나가고, 이 타이밍에 그래도 한승철 선수가 잘 올라가고요.
지금은 재미있는 김응태.
근데 여기서 또 한승철 선수가 실수가 좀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서 조금 순위가 안 좋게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사실 이 와중에 그래도 붓이 계속 살아납니다.
있는 이유는 결국엔 떨어질 때 한 방을 보겠다는 얘기거든요. 지금은 재미있는 김응태.
생존을 해요. 이 우당탕탕 하는 상황 속에서 붓은
그리고
날아가는데 버텼어요.
생존을 해요.
그래도 지금 원투가 유지가 되는 상황인데다가 다른 선수들의 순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락스가 노려볼 수 있죠.
여기서도 감속이 꽤 되는,
락스가 미들권 순위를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자, 뭐 톡톡이 라인이나 그런 라인에선 붓이 감속이 노멀 붓은 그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김응태는 생존을 합니다. 이건 사실 칭찬을 하고 싶어서 계속 보여드렸었던 장면이에요. 뭐 물론 약간 잔실수가 락스 선수들이 있었긴 했는데 사고 회복을 꽤 잘했었고 순위 유지는 가져갔잖아요. 그 와중에 원래 김응태 선수가 붓을 왜 탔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김응태 선수가 주행을 이재혁 선수처럼 하는 선수는 아니죠. 그렇다고 뭐 붓으로 유명한 신종민 선수나 뭐 아니면 붓을 워낙 좋아했었던 문호준 선수처럼 막 주행으로 막 칼라인으로 막 진짜 날렵하게 파고들고 이러려고 탄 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럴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김응태 선수가 잘했다라고 보여지는 게, 이 혼란한 상황 속에서
저렇게 극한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결국엔 떨어질 때 한 방 보겠다는 얘기거든요.
김응태 선수가 계속 생존을 합니다.
지금은 재미있는 장면 김응태.
그리고
생존, 순위 생존, 순위 생존.
날아가는데 버텼어요. 그래도 지금 원투가 유지가 되는 상황인데다가 다른 선수들의 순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락스가 노려볼 수 있죠.
여기서 떨어지는데도 생존, 생존, 생존. 여기서도 먼저 들어가면서 생존.
락스가 미들권 순위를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기가 막히게 생존하죠.
안쪽만 하죠.
마지막까지 마지막 코스.
안쪽만 가죠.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노멀 붓 안 좋아해요. 예, 톡톡이 하면은 사실 뭐 드탈이나 이런 부분에서 노멀이다 보니까 파츠를 장착을 못하다 보니까 안 좋아요. 그래도 기본 감속, 여러분들 감속 측정할 때 카트바디 어디서 하죠? 예, 순간적으로 브레이크 확 잡으면서 헤어핀 꺾을 때, 그럴 때 생각보다 감속이 많이 되진 않아요. 확 꺾을 때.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헤어핀에서도 사실 잡히지 않죠. 감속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붓은 이런 헤어핀 돌 때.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게 관영이가 너무 무리해요. 여기서 이러고 나서 다시 탄력, 스피드를 다시 붙이는 데는 사실 단점이 좀 있거든요, 붓은. 그러면은 마지막에 어차피 여기서 다시 한번 이거 팀부로 바뀌는 타이밍 때문에 아, 요거 한 번 더 보는 게 어땠었을까. 굳이 헤어핀에서 역전을 무리하게 노리지 말고 관영 이거 되게 무리하면서 붙다 보니까 여기서 긁은 거거든요. 차라리 헤어핀 다 빠져나오고 나서 다시 가속 붙이는 라인에서 그 구간에서 한 번 더 노려보는 게 어땠었을까 하는 약간 그런 스카이팀의 판단이 저는 좀 아쉽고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붓 전략이 가장 잘 먹힌 트랙 이번 신세계. 그 다음에 김응태가 그걸 또 잘 활용했다. 김응태가 캐리했어요. 김응태가 슈퍼플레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방금 전 상황에서도 제가 한 장면 안 보여드렸었는데 김응태 선수 빼고 다 실수해요. 여기서부터 보면 먼저 이재혁 선수 한번 실수했죠. 그 다음에 한승철 선수 실수했죠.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송영준 선수도 여기에 긁습니다.
그래도 지금 원투가 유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락스가
벽에. 한 명씩 다 실수가 좀 있었어요, 락스 선수들이. 그런데 김응태 선수만 끝까지 실수를 안 하고 욕심내지 않고 본인이 주행만 가만히 하다 보니까 들어갔죠. 이건 김응태 선수가 진짜 잘했어요. 지난 32강 탈락하고 나서 많이 속상해 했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거 잊어도 될 만큼 이번 팀전 진짜 잘했습니다. 꾸준히 잘할 필요는 있어요. <laughs> 이번 트랙 잘했다라는 거예요. 뭐 갑자기 김응태 선수가 우와 각성해가지고 우와 막 이 정도는 아니고 요 트랙은 진짜 잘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남산이죠. 남산까지도 락스가 이깁니다. 남산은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되게 기대하신 부분들이 많겠지만 또 운동장형 트랙이고 스타트부터 잘못하면은 되게 꼬이면서 거리 차이 막 많이 날 수도 있는데 약간 무난하게 가긴 했어요. 다시 김응태 선수가 켈베로스 등치 큰 카트바디로 다시 갈아타고 나왔고 김응태 선수는 스타트를 밀어주면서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송영준 선수가 한승철을 스타트 밀어주네요. 스타트가 좋았어요, 락스.
전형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김응태가 사라지면 상대적으로
그러면서 되게 디테일인데 이게 김응태 선수가 일부러 그랬을지 뭔진 모르겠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되게 좋게 작용한 게 뭐냐면 여기서 어찌됐든 이재혁, 한승철 선수는 이제 스타트를 먼저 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먼저 치고 나갔고 잘 김응태 선수가 팀에선 최하위에 있잖아요. 근데 미들이야? 그러다 보니까 약간 라인 블로킹을 하려고 의도한 것 같진 않지만 보시면 바로 쓰지 않고 살짝 타이밍 줍니다. 이거 바로 써도 상관은 없는데 김응태 선수가 뭐 컨트롤만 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근데 여기서 뒤에 유관영, 윤정현, 문준영 선수가 바로 또 오기가 바로 또 따라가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김응태 선수가 붓을 살짝 늦게 써줘요.
이재혁 선수의
그러다 보니까 뒤에서도 전체적으로 거리가 조금씩 벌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여기서도 살짝 타이밍 봐줍니다.
집중해서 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사실 이재혁 선수의 마음이 편해져요.
조금 조금씩 김응태 선수가
아, 그렇죠. 집중해서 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디테일을 봐줘요. 이거 뭐 김응태 선수가 일부러 그런 건지 난 모르겠어. 근데 내가 보니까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더라고. 얘가 원래 이랬던 앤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테일한 플레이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전 그 생각도 들어요. 아, 얘가 실수한 것들이 우연히 맞아 떨어졌지 않을까. <laughs> 너무 무시했나? 모르겠어요. 뭐 나중에 김응태 선수를 제가 뭐 직접 보거나 물어볼 기회가 있으면 물어볼게요. 어쨌든 이 초반 디테일이 생각보다 좋아서 락스가 잘 치고 나갑니다. 팀워크가 좋아요. 현재까지 팀워크가 되게 좋은 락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장형 트랙에서 물론 초반 순위가 그렇게 중요하게 작용하진 않지만 포지션을 되게 잘 가져가죠. 그래도 스카이 팀에는 희망이, 여기서도 응태가 신기해. 얘
보통은 이런 운동장 컨트롤에 아무래도 조금 유리한 팀이
왜 이렇게 갈까요? <laughs> 네. 참 일반적이진 않아요. 자, 모든 것들은 카풀풀에서 더 디테일하게 밝혀집니다. 자, 지금 상황은 사실 스카이 팀도 충분히 나쁠 건 없는 상황이에요. 물론 한 6대4 정도로 락스가 유리하긴 한데 뭐 한 8대2까지 기운 건 아니고, 문지정 선수가 8등에 있긴 하지만 송영준 선수와 같이 7, 8위를 고정된 느낌으로 먼 상황이어서 이 정도는 사실 남산에서 크게 나쁠 건 없는
으로 이걸 살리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트랙 같은 경우에 김은비예요.
상황이다. 스카이는. 김응태 선수는 먼저 들어가서 계속 비벼주고 방해해주는데 버텨요.
공격할 수 있는
유관영 선수가. 이거 진짜 유관영 선수가 상위권에서 몸으로 버티는 플레이 진짜 잘해요. 괜히 막 철벽이다 막 이런 닉네임을 붙여준 게 아닙니다.
더 많이 열리니까.
플레이 너무 좋았었던 게 이런 식으로 좀 과감하게 몸싸움 걸어줘야 돼요.
상대팀 에이스를 잠시나마 묶어줄 수 있었던 플레이를 했었던 유관영 선수의 플레이는 좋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카이팀이 많이 좀 올라왔죠.
어쨌든 핸들에 대한 능력치도 좋기 때문에 방향 자체도 좀 자유롭게
그래도
나가버렸네요.
네, 이런 약간 코코넛 실수는 많이 하시고요.
락스는 어떻게 해서든 미들은 지킵니다.
지금 워낙에
이거 다시 보기 하면서 내가 왜 최윤서를 1위로 승부 예측에서 뽑았었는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런 약간 코코넛도 좀 자유롭게 지금
물론 윤서가 성적은 아쉬웠었지만. 자, 지금 현재 상황 보시면은 용준이가 8위죠. 그다음 문지정 선수 7위. 락스는 지금 용준 선수가 송영준 선수가 8위 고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스러울 수 있는, 원래 8위가 같은 팀의 선수가 8위 고정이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한 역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문지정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진짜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으면 락스가 더 많이 불리했을 텐데 7, 8위가 살짝 한 명씩 지금 나눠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선 유관영 선수도 멀어서 2대3이에요.
잘 달려 상위권
스카이가 불리한 건 맞아요. 여기까지도 3대2로 락스가 수싸움에선 유리한 상황이고요.
고요.
여기서 좀 라인이 나뉩니다.
아, 이거 본인이 선택했는데
예. 김응태 선수는 어찌됐든 항상 다른 거 좋아하니까 빠져서 가고 이쪽으로 들어가죠. 원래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윤정현 선수도 여기서 이재혁 선수를 방해하기 위해서 어찌됐든 미들을 최대한 깨기 위해서 윤정현 선수가 인코스로 들어가거든요.
윤정현 한번 가로막았습니다.
미들.
저는 마지막에 간다를 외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었었던 상황인데 간다보다 좋은 판단이 여기서 좀 나옵니다.
아,
최훈서 선수가 잘한 건 맞는데 어쨌든 이긴 건 락스니까 락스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오히려 김응태 선수랑 한승철 선수랑 서로 좀 꼬이거든요.
했는데 따내지 못한다는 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재혁이 윤정현 한번 가로막았습니다.
미들.
그래서 최훈서 선수를 놓쳐요.
아, 친구가 지금 상위권 미들 너무
여기서 최훈서를 놓치는데 이 타이밍에 이재혁 선수도 원래 윤정현 선수한테 밀리면서 이거 사실 스카이가 이길 뻔도 했던 장면이에요. 2, 3, 4를 깨면서. 근데 이재혁 선수가 요거 천천히 한번 보시면
따내지 못한다는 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재혁이 윤정현 한번 가로막았습니다.
미들.
드립을 좀 일찍 넣어요.
아, 친구가 지금 상위권 미들
약간 진짜 한 0.01초 정도로 드립을 살짝 먼저 넣어요. 이거 조금 늦게 넣었으면 윤정현 선수가 직부처럼 갈 수 있는 라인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재혁 선수가 아마 라인 블로킹에 막힐 만한 상황이 더 일어날 거예요, 여기서. 근데 먼저 드립으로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드립 치고 들어가요.
모두 지금
원래 그냥 끌기 했으면은 이거 인코스로 부딪힐 만한 라인인데 이재혁 선수가 윤정현 선수가 직부로 들어오니까 먼저 드리프트하고 들어가면서 한 번 더 드립 치는 선택을 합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재혁
이재혁 선수가 되게 센스 있는 플레이 한 거예요.
지금 상위권 미들 너무
약간 직부 라인으로 들어오니까 먼저 드리프트 넣고 몸을 넣은 거거든. 그러면서 여기서 부딪힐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드립 넣고 들어가니까 윤정현 선수는 먼저 직부처럼 라인 들어갔으니까 끌기 톡톡이가 안 되죠.
좋은 지금 락스 팀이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냥 들어가고요. 보시면
지금 상위권 미들 너무 좋은 지금 락스 팀이거든요.
끌기가 안 되니까 이미 감속이 돼버렸고 미들을 깨부술 수 없죠. 그래서 이재혁을 깨부수려고 하다가 재혁이한테 완전 말린 거죠. 스카이는.
지금 상위권 미들 너무 좋은 지금
락스의 에이스 이재혁 선수가 진짜 잘 만들어낸 겁니다. 스카이의 에이스 최은서 선수 잘했죠. 1등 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포인트 싸움에서 2, 3, 4위를 락스가 여기서 가져갈 수 있었던 그림을 만들어준 건 이재혁 선수였다라고 봅니다. 이 타이밍에서. 아, 이거 가지고 대화를 많이 했구나. 요거 카뿔뿔에서 요거 관련해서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어쨌든 직접 또 얘기한 박인재 감독이 썰을 푼다고 하니까 제가 본 화면, 제가 보고 있는 화면에선 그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얘네들 진짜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야, 2대0? 이거 뭐야, 락스 3대0 가겠는데? 야, 락스가 웬일이야. 락스가 3대0? 락스도 떡집을 차릴 줄 아는 팀인가?
잘 먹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항상 락스는 6강권에 가는 떨어지지는 좀 저조했었단 말이죠.
뭐 그 정도 생각도 들었었는데, 왜냐면 병마용은 또 락스 팀에서 자신있게 선택한 트랙입니다.
선수 자체가.
1pick으로 간 병마용이거든요.
있습니다.
병마용은 치고받고 치고받고 해요. 그래서 사실 중간에는 따로 뭐 제가 크게 분석해드릴 건 없어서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갔는데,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라도 해야 되죠. 왜냐면 이제 약간의 거리 차이가 있고 약간의 거리 유지가 돼 있는 상황이죠. 최은서, 문진영 선수는. 그러면 유관영 선수가 이제는 해야지. 여기서 내려가면 할 곳이 없잖아요. 작업 칠 곳이 없죠.
이러면
그래서 여기서 살짝 감속 주고 유관영 선수가
스카이가 어렵습니다. 유관영 혼자서 할 것들이 많아 버리는데.
일부러 부스트 안 썼죠. 감속 주고 타이밍 보고
일부러 줄여야죠. 이거는 송영준 선수라도
너무 유관영 혼자서 할 것들이 많아 버리는데요.
딱 요거 하나, 진짜 요거 하나 남은 상황이었어요.
일부러 줄여야죠. 이거는 송영준 선수라도 마크를 해줘야 돼.
이거는 운적인 요소도 어느 정도 작용했다. 좋은 판단이고 좋은 몸싸움이었고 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송영준 선수가 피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유관영 혼자서 할 것들이 많아 버리는데요.
일부러 줄여야죠.
뻔했거든.
이거는 송영준 선수라도
너무너무너무너무 뻔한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박 감독이 보고 있었으면, 뒤에서 봤으면 요거 너무 뻔한 건데 요런 거는 아마 송영준 선수가 많이 한 소리 듣지 않았었을까.
마크를 해줘야 돼.
무리를 할 필요가 무리 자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리 자체. 지금 미니맵 봐도 윤정현 선수는 8위 고정이죠. 그러면 여기서 2, 3을 줘도 2, 3, 5, 7을 상대에게 내주는 게 아니고 2, 3, 5, 8을 상대에게 내주는 거여서 이깁니다. 그래서 송영준 선수는 사실 최연소 선수 정도에게 역전을 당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무리한 라인을 팔 이유가 없어.
일부러 줄여야죠. 이거는 송영준 선수
그냥 뒤만 가만히 따라가거나 아예 라인 좀 크게 크게 가면서 조금 더 순위 유지만 하는 각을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요게 가장 좋은 낚시거든, 라인 열어주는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미들 순위를 가져가는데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순위가 붙었잖아요. 거기다가 스타트 이 라인에서 최윤서 선수 옆에 누군가가 같이 있어. 그럼 최윤서를 밀어줄 수 있다. 이런 것도 진짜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경기에서. 왜냐면 전 순위에 따라서 카트라이더 많이 하시는 팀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 2, 3, 4, 5, 6, 7, 8 등으로 이걸 이제 그리드 라인이라 그러는데 딱 라인의 선상에 서서 시작을 해요. 전판 순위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1, 2, 3, 4, 5, 6, 1, 2, 3, 4 보이시죠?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우리 팀 에이스가 내 옆에 있느냐 없느냐도 굉장히 중요해. 지금 재혁이는 외롭죠? 이런 거 하나 말씀드리면 재혁이는 외롭죠. 아마 스타트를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승철이가 외롭. 그러면 이제 응태 입장에서는 용준이만 밀어줘야 되는데 너무 또 끝이죠. 한번 스타트 볼까요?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 했을 때 최연소 선수가 먼저 치고 나가고 스카이 팀이 초반 스타트 포지션을 잘 가져갑니다.
결과적으로는 1경기에서는 붓이 좀 먹혀 들어가긴 했었는데
이러면은 스카이 팀도 이제 조금 이제 순위 유지하면서 이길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상황이에요. 상대팀 에이스 이재혁 선수도
승철 선수가 방금 전 경기에서는 좀 아쉬웠었거든요. 김응태 선수의
문진영 선수가 이거 잘했네요. 예. 저 요거는 놓쳤었는데
먹혀 들어가긴 했었는데 방금 전 경기에서는 좀 아쉬웠었거든요. 김응태 선수의
윤정현 선수가 라인 블로킹 해주면서, 그리고 여기서 한승철 선수가 제가 보기엔 약간
경우는
가 오히려 이재혁 선수의 라인을 가로막는 결과가 나왔어요.
빌드가 꼬이면서 숏숏을 치면서 가고 있었는데 유관용 선수가 너무 in으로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아예 가둬지면서 초반 순위가 너무 좋았었던 스카이 팀이었었는데 한승철 선수가 빌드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상대방과 몸싸움을 잘 만들어내면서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스카이팀도 바이스타 같은 경우는 지난 번 경기에서는 실수하는 플레이는 아닌데 어쩔 수 알고 있을 거예요.
미들 순위 갑자기 너무 좋아졌죠? 그리고 지금 유관용 선수가 지금 순위가 너무 멀고, 이러면 이제 또 스카이 팀은 아 이것도 어떡하지, 윤서가 또 1등인데 이것도 어떡하지, 여러가지 얘기가 나오죠. 여기서 이제 한승철 선수가 한번 이제 여기 헤어핀 돌면서 좀 밀리고 약간 실수가 나오는데 사고 회복이 생각보다 빨라요.
몸싸움 문진영
그리고 오히려 저는 이런 데서 무리하면서 안 막는 게 더 낫었다라고 봐요.
자, 최윤서가 이번에 리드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괜히 한승철 선수가 갓겜 당하거나 할 정도로 무리하게 라인 블로킹 했으면은 괜히 순위 더 이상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안정적인 데서 차라리 순위 유지하고
몸싸움 문진영 밀어냅니다. 승철이가 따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거든요.
문진영 선수를 보내주는 듯한 느낌이었었지만 문진영 선수 살짝 실수하는 타이밍에 한승철 선수가 in으로 먼저 몸 먼저 놓고 문진영 선수를 감속시켜줍니다.
그렇다면 지금 첫 번째 랩에서는 일단 따라가는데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사실 이제 거의 게임 끝나는 거죠. 이건 최윤서 선수 우선 달릴 수밖에 없지. 우선은 1위는 유지해야 되니까. 송영준 선수가 여기서 좀 긁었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수밖에 없는데
실수가 됐는데 오히려 1위랑 괜히 무리하면서 싸울 만한 거리가 아니고 그냥 같은 팀들끼리 딱 좋은 거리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 포지션이 돼버렸어요.
조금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최윤서 선수 진짜 잘해주는데 좀 아쉬워요. 개인전이 아니거든요.
그냥 서로 콜하면서 무리 안 하고 괜히 에결 모드로 무리했다가 괜히 앞에서 사고 날 필요가 없으니까. 1랩 지나갔을 때 7, 8등 고정이죠. 근데 최윤서 선수가 1등이야? 그러면 뒤에서 따라가고 있는 송영준, 한승철, 김응태 선수는 너무 쉬운 콜이 나올 거예요. 뒤에서 보고 있는 박인재 감독도 야 저거는 앞에서 1등이 스타카트 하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거고, 큰 사실 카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크게 분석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내는 게 낫습니다. 2, 3, 4를 노린다면 선수가 이제 못 쓰고 있거든요.
7, 8이 멀어요. 게임이 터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윤서 선수가 선택한 방법,
그러면 최윤서 선수한테 콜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작업해야 돼.
여기서 이제
그러면
켈베가 이득을 못 쓰고 있거든요.
순간적으로 한번
이러면 최훈서 선수한테 콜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했는데 잘 안 돼서 이제 여기 들어가서 카트바디 뜰 때 뭐 좀 해보려고 그러다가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감상하면서 끝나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작업해야 돼. 이거는 뭔가 한번 하고 스타카트 하고 대형 사고 내야 된다라는 작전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정도까지 할 만큼은 아니거든요.
경험이 되게 많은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아직 진짜 어린 선수들이잖아, 락스 선수들은. 이런 하나하나 경기가 한 경기 한 경기가 이 선수들은 소중한 그런 재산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걸 잊으면 안 돼. 이런 느낌들을.
어떤 것이 이런
물론 스카이 선수들이 감시탑을 못한 것도 맞는데 본인들의 팀 콜이라든지 어떻게 순위 유지를 했고 앞에 1등으로 가고 있는 상대팀의 에이스가 어떤 식으로 승부처에서 승부를 걸지에 대한 판단이 빠르게 빠르게 이루어진 것들이 서로 피드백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걸 아마 이번 경기를 통해서 락스 선수들은 느낄 수 있지 않았었을까.
언어 역할을 잘해줬기 때문에 이온을 타야 되는데 이온 선수들은
왜냐하면 락스 선수들은 아직 커 나가야 되니까. 그리고 박유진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제 다음 경기가 페이소스 대 락스 랩터스는 만나잖아요. B조 마지막 경기 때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스피드전 아주 그냥 명경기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피드전 1세트 한번 봤는데 아이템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렇게 화려한 경기였다, 막 우와 대단하다, 우와 아이템 명경기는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적재소는 마지막에 뭐 그 싸움은 재밌었지만 경기력을 보자면.